자, 오늘입니다. 오늘 임종석이 기자회견을 예고했다라고 제가 전해드리지 않았습니까? 11시 40분쯤에 기자회견을 한다고 예고가 돼 있었는데 사실 이 기자회견이 오늘 굉장히 맹탕이었습니다. 되게 싱거웠어요. 자, 무슨 얘기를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재명을 향해서 뭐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모르겠다. 더 나아가 오늘도 왕십리에서 선거운동을 하겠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재고해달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중성동갑에 컷오프 시킨 거 관련돼가지고 재고해달라고 이재명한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답 듣고 거취를 표명하겠대요. 아니, 저는 궁금한 게 무엇이냐면요. 물론 좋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추후 행동을 하기 위한 뭔가 명분을 쌓기 위해서 이런 발언을 한다는 건 제가 이해는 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재명을 아직도 모릅니까? 이재명을? 아니, 지금까지 그렇게 당해봤으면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이재명이 지금까지 자신의 사당화를 위해서 시스템 하에서 어떤 공천을 벌였는지 충분히 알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재명에게 공을 넘기면서 재고해달라, 답변 듣고 결정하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 이재명이 재고하겠냐고요. 이재명이 갑자기 고쳐먹고 아이고 나 이거 제대로 가야겠다. 시스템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가야겠다. 이거 다시 뒤엎어야겠다. 그런 생각 하겠냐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친문들이 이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친문들이. 용기가 없어요. 줏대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자기들이 먼저 나서가지고 싸울 만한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임종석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 대표적으로 누구겠습니까? 문재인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좋아요를 눌렀음에도 불구하고 누구 탓했습니까? 자신이 키우는 고양이 탓하고 있는 게 문재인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친문들의 실세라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재명이 어떻습니까? 거봐, 걔네들 어차피 목소리 못 내. 걔네들 어차피 쥐죽은 듯 지낼 거야 라는 생각으로서 뭐 하는 거예요? 친명, 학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스템으로 지금 이재명 사당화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바로 지금 바로 친문의 실체라는 것을 임종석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재명이요, 임종석이 이렇게 기자회견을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디를 갔느냐? 오늘 헬스장 갔어요. 네. 뭐 직장인 공약 발표로 헬스장 갔다는 겁니다. 이것도 제가 공약을 드려보니까 뭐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냥. 네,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리더라도 이재명이 어떤 공약을 낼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야, 오늘 굉장히 기이한 사진이 하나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오늘 헬스장 가가지고 뭐 별거 다 했습니다. 뭐 요것도 하고, 네, 뭐 요것도 하고, 네, 뭐 요것도 하고 별거 다 했어요 지금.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이재명이 오늘 런닝머신을 탔는데 이 런닝머신 TV 화면에 이렇게 임종석이 기자회견하는 모습이 이렇게 찍혔다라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합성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진짜 합성이 아니라 실제 찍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재명이 사실상 막 나가고 있는 모습을 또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무엇보다 지금 이런 임종석의 기자회견, 지금의 민주당의 공천 파열음과 관련돼서 이재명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탈당도 자유다. 경기 질 것 같으니까 안 한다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뭔데 니들이 문제 삼느냐? 나는 나대로 갈 거다. 나는 계속해서 사당화 작업할 거고 나는 시스템으로 갈 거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라는 겁니까? 나가려면 나가라, 이 소리를 하는 겁니다. 니들이 나간다 그래도 나는 눈 하나 깜짝 안 한다. 나는 시스템으로 그대로 가겠다 라는 얘기를 지금 이재명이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계속해서 탈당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고 실제 집단 탈당까지도 조짐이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뭐 하는 겁니까? 가려면 가! 나는 어차피 친명들만 데리고 있으면 돼. 나는 내 방탄 세력만 있으면 돼. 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 사당화 작업을 계속해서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이재명이다 라는 것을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재명을 아무리 친명 진영에서 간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재명은 시스템 하에서 이재명 정치로 이재명 사당으로 밀어붙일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임종석한테 뭔 답을 듣고 거취를 표명을 해요. 네, 어차피 이재명은 공천 줄 생각 없다. 임종석은 결정 내려야 된다. 친명들은 결정 내려야 된다 라는 것인데요. 과연 친명들이 결정 내릴지 안 내릴지 지켜볼 건데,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굉장히 재미있는 소식 하나가 들렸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바로 오늘 홍영표, 안민석, 기동민 등 지역구 전략지로 설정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 말인즉슨 뭐겠습니까? 사실상 컷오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홍영표도 안민석도 기동민도 사실상 컷오프를 당한 것인데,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집중해봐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안민석입니다. 자, 왜냐? 안민석 얼마 전까지 이랬잖아요. 내가 하위 10% 컷오프 대상 사실 아니다. 법적 대응하겠다 라고 말했던 사람이 안민석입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컷오프네. 법적 대응하겠다며. 근데 컷오프네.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러니까 안민석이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친명이라고 희생을 강요돼서는 안 된다. 강한 유감이라는 거예요. 참나원. 자, 제가 안민석한테 한마디만 해드릴게요.
지금은요, 친명도 모자라요. 어떻게 됩니까? 찐명이 됩니다. 찐명. 네? 친명도 안 돼. 찐명이 됩니다. 찐명. 네? 자, 그러니까 안민석은 진즉에 했어야지. 박찬대 대신에 코를 파주던가, 아니면 안기령이 대신에 차은우보다 이재명이 외모 이상형이라고 말하던가, 둘 중에 하나는 했어야지. 근데 지금 안민석이가 대충 친명인 척 하려다가 이재명의 레이더망에 걸렸고, 그 레이더망에 있어서 지금 컷오프가 됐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민석 씨는 이제 결정해야겠죠. 뭐 결정해야 되겠습니까? 무소속 출마를 하던가, 아니면은 안민석이 주장하는 300조를 찾아오던가, 둘 중에 하나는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민석이 무소속 출마하기를 원합니다. 무소속 출마. 그러면 이 지역구도 굉장히 재미있는 지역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렇다 보니까 그동안 조용히 하고 있었던, 그동안 조용히 하고 있었던 정청래가 갑자기 오늘 튀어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오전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어제 의총에서 친문들에게 십자포화를 맞지 않았습니까? 지금 공천 파열음과 관련돼가지고 이재명의 리더십에 대해서 좌파들조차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사실상 이재명의 가장 옆자리에 있는 지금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말하는 정청래가 나와가지고 한마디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청래가 굉장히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안민석조차도 컷오프가 되니까 갑자기 정청래가 튀어나옵니다. 어떻게 튀어나오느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재명을 지키는 게 시대정신이래요. 야, 진짜 시대정신 밥 말아 먹었다. 네. 참 별의별 소리를 다 합니다. 심지어 무슨 얘기까지 하느냐. 이재명은 손흥민, 친노 친문 떠나 친명으로 결집하자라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청래가 지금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란 겁니다. 야, 이거 뭐 안기령이 보니까 차은우보다 이재명이 외모 이상형이라 그러질 않나. 지금 뭐 코판 사람이 지금 뭐 공천받고 있질 않나. 깜짝 놀란 겁니다. 야, 질 수 없다. 내가 질 수 없다. 라면서 지금 아예 이재명을 향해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이재명 지키는 게 시대 정신이다. 더 나아가 이재명은 손흥민 선수다. 라는 망언까지 쏟아내고 있는 이 정청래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과연 이게 추후 정청래에게 어떤 영향이 끼칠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바로 이런 겁니다.
언제부터 정청래가 친명이었냐? 언제부터 정청래가 이재명의 오른팔이었냐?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자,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재명 입장에서 진짜 친명, 소위 말하는 찐명이라면 언제부터 함께 해야 됩니까? 이재명이 성남시장 때부터, 더 나아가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이재명과 함께 해야지만 이재명은 믿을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을 찐명이라고 말하며 이런 공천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정청래는 언제부터 이랬냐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과거 이재명이 아니라 문재인이 권력을 잡고 있을 때는 과연 정청래가 그때도 이재명을 옹호해 주었을까? 이재명 편에 섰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시청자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정청래가 과거 문재인에게 권력이 있을 때, 문재인이 지지를 많이 받았을 때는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청래 이랬어요. 문재인 현상은 오래 갈 것이고 깊고 넓다. <laughs> 참나원. 자, 그러면 제가 정청래한테 물어볼게요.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 문재인 현상 오래 간다면서요. 근데 지금 5년이 안 돼서 끝났어요. 더 나아가서 지금 문재인 현상이고 나발이고 민주당 내부에 남아있지도 않습니다. 그 정청래가 깊고 넓다라는 문재인 현상 어디 갔습니까? 어디 갔어? 그러면 지금도 이 현상에 대해서 정청래가 뭐 해야 됩니까? 만세 불러야지, 외쳐야죠. 근데 정청래가 말한 문재인 현상 지금 이재명 때문에 사라지고 있는데 왜 이와 관련해 목소리 안 냅니까? 오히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문재인이 아니라 이재명을 오히려 시대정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더 웃긴 건 뭔 줄 아십니까? 과거 정청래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문재인 지지현상 이해 못하면 문화 지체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현상에 대해서 이해 못하면요, 문화 지체자래요. 그러니까 문재인 지지하지 않으면 이거 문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과거 문재인 정권에 함께 몸을 담았던 사람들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내쳐지고 있습니다. 임종석도 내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정청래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와 관련해서 이재명한테 반발 목소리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문화 지체자라며. 이해 못하면 문제 있다면서요. 근데 그걸 가장 지금 이해 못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재명을 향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오히려 정청래는 이런 자신이 주장했었던 문재인 현상에 대해서는 찍소리 안 한 채 지금 이재명을 향해서 지금 손흥민 선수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네, 이것뿐입니까? 또 보여드립니다. 과거 정청래의 글이에요. 문재인이 압도적인 승리인 이유.
뭐라고 써놨습니까? 노무현 37.9, 정동영 46.7, 문재인 48.4, 그리고 올해 문재인 60.2. 그동안 광주 전남에서 60%로 과반을 득표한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다. 앞으로 반문도 이변은 없다. 정권 교체를 위해 국민의 열망이다. 뭐라고 썼습니까? 반문도 이변이 없대요. 반문하는 사람들 문제 있다. 니들이 아무리 반문을 하더라도 문재인의 압도적인 승리는 계속될 것이다. 라며 예언 SNS 글까지 썼던 게 바로 정청래예요. 네? 이런 사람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친문들이 내쳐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찍소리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뭐라고 쓴 줄 아십니까? 이런 글도 썼어요. 더불어민주당 영남권 결과 예측, 문재인 경이로운 압승, 불가역적 역전 상태 불가, 사실상 game over. 네, 과거 문재인을 향해서 경이로운 압승이다. 이거 불가역적이다. 역전 불가 상태다. game over다. 라면서 사실상 문재인에게 줄줄 빨았던 게 바로 정청래라고요. 네, 그런데 이런 정청래가 지금은 문재인과 관련돼서 친문 진영과 관련돼서는 찍소리 안 하면서 오히려 이재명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청래, 신규 여러분. 이게 정청래. 불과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SNS 글과 이런 말을 했던 게 정청래라고요. 그런 정청래가 이제 와서는 뭐라 그러는 겁니까? 이재명을 지키는 게 시대정신이다. 이재명은 손흥민이다. 친노 친문 떠나 친명으로 결집하자. 이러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신규 여러분, 이게 지금 민주당의 실체입니다. 이게 지금 친명을 넘어 찐명을 자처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떤 말씀을 드리냐는 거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정청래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민주당 내에서 당권을 갖고 있는 사람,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에 계속해서 만세 불러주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이 권력 갖고 있을 땐 문재인에게 만세, 이재명이 권력 갖고 있을 때 이재명이 만세 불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이재명에게 권력이 없어진다라면, 이재명이 당권을 갖지 못한다라면 정청래 어떻게 하겠습니까? 언제라도 이재명의 뒤통수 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언제라도 이재명한테 뒤돌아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런 게 정청래뿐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되겠습니까? 그림 만들면 됩니다, 신규 여러분. 어떤 그림 만들면 되겠습니까? 정청래를 비롯해서 친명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이재명의 뒤통수를 칠 수 있도록, 이재명의 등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 그림 어떻게 만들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총선에서 이기면 되는 겁니다.
총선에서 압승 거두면 되는 거예요. 이재명의 방탄조끼 찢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장담하건대 정청래가 가장 먼저 이재명의 등 돌릴 거예요. 가장 먼저. 저는 그 그림 너무 보고 싶다. 과연 그 그림이 정말 그려졌을 때 누가 먼저 이재명의 뒤통수를 칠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친명을 자처하고 찐명을 자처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대단하죠? 네, 대단하죠. 네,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은 지금 사당화 작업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재명이 믿고 있겠지만 이 사람들 언제라도 이재명 뒤통수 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려보면서 네, 이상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